박승호 왜 또 나왔나? 나가지 마라! 우리 집사람입니다. 당신 8년 동안 내하고 저를 모아본 게 한 10번쯤 되나? 왜 또 그걸 또 고생하려고 그러나? 그래서 정말 나를 바지가를 당기고 못 나가서 했는데 이제 조금 바뀌었어요. 저는 정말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삼선 안 한다고 내가 욕을 다 먹은 전국의 시장 중에 한 사람입니다. 왜 삼선 안 해? 그런데 저는 솔직히 그때 열렬한 지지를 받았어요. 삼선할 때 2014년도에. 그런데 저는 삼선 박승호보다는 초선 홍길동이가 더 열정적으로 포항을 위해서 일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해서 후배에게 물려주자 하고 사실 삼선을 불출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8년을 되돌아보니까 정말 안타까운 점이 많고 그 믿음이 깨어졌습니다. 고장난 벽시계는 8년 전에 멈추어버렸습니다. 우리 감사운동 전국에서 107만 왔잖아요. 그 뿌리채 다 뽑아버렸습니다. 너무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그 좋게 만들어놓은 포항운하, 우리 관광 백선에 들어간, 대한민국 관광 백선에 들어가는 포항 운하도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인구도 전력입니다. 인구가 제가 있을 때 53만 시민 여러분 하면서 50만을 곧 바라보고 있었던 인구가 지난 2월달, 금년 2월달 현재 50만 2,700명입니다. 50만이 떨어지면은 국가에서 받는 교부금이 절반 가까이가 날아갑니다. 그보다도 우리 시민들이 면색이 포항이라는 대도시에 산다 하는 그러한 우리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데 중소도시가 되어서 그 상실감은 뭐로서 대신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감히 지금이 내가 나갈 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려울 때는 정말 검증받은 사람이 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 저 사람이 잘할지도 못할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을 시켜놔서는 자신의 형편도 반반이 되겠죠. 저도 이 어려운 것을 내 몰라라 할 수는 없었다. 그래서 내 뼈를 묻을 우리 포항에 다시 한번 옛날의 영광을 되찾자 하는 그런 심정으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지난 8년은 그러한 SOC적인 모든 환경을 바꿔놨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소프트한 문화와 예술을 또 스마트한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것이 제 주장이고, 제가 되면은 정말 우리 시민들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바치겠다 이렇게 감히 말씀드립니다.